영산대 웹툰학과 같은 경우는 와이즈툰을 설립을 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하마탱이라는 필명을 쓰고 있는데 저 포함해서 외주의 신 운영하고 있는 최승춘 교수님하고 또 이번에 학과장님이 또 이렇게 다양한 업무를 맡아주시고 여러 프로젝트나 기관이나 업체들 미팅 다니면서 오히려 그 일정이 수업보다 더 바쁠 때도 있어요. 그래서 막 미팅 다니면서 교류를 만들어내고 프로젝트를 위해서 어떤 영업 홍보 뭐 그런 것들이겠죠. 그런 걸 위해서 다양한 결실들이 있는데 설명을 최승춘 교수님이 소장님이시거든요. <laughs> 소장님이시니까 저는 난 뭐하지? 계장학사. <laughs> 우리 연구소의 소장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가장 높으신 분이 설명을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차에서 마스크 가져왔는데 화장실 갔다 온 사람으로 된 예, 최은춘입니다. 자, 다름이 아니라 이제 어저께 이제 이걸 최인수 교수님이 준비한다고 했을 때 저도 뭔가 해야지 했는데 사실 오늘 마감을 다 하고 방금 온 거가지고 준비 하나 더 머릿속에 있는 걸로만 뽑아낼게요. 자, 캐릭터 디자인은 뭐냐면 제가 맡은 수업은 3학년 위주로 이번에 외부 사업자와 같이 협력해서 결과물을 만드는 겁니다. 원래는 웹툰이나 이런 과정을 외부 사업자와 같이 해야 되죠, 그죠? 근데 외부 사업자 중에 웹툰이 하면 참 좋겠는데 그렇지는 못하죠. 준비 기간도 많고 하니까. 그래서 가장 실질적인 뭐냐? 여러분들이 만약에 작가 생활을 만약에 했다 치자. 했다 치고 뭐 해야죠. 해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엄청난 빈번의 수로 외부의 의뢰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실제로 작품을 활동하고 있는 일반적인 서사 작품을 하고 있는 작가들이 이렇게 의뢰가 들어오는 작품들이나 의뢰가 들어오는 그런 의뢰에 대해서 좀 뭘까 정리하거나 그걸 대처할 수 있는 경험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뭐 10년 차 이상 된 작가 하더라도 외부에서 이렇게 의뢰가 들어오면 못해요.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작년에 처음으로 제가 이제 그 수업 때 한번 캡톤 디자인을 1학기 때, 2학기 때 해봤는데, 해본 친구들이 이제 외주나 특히 기획 만화나 이런 만화를 어떻게 하는지 대충 어느 정도 시스템을 알고, 또 외부 사업자들, 특히 흔히 말해서 의뢰를 주고 있는 사람들과의 속성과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면서 같이 작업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뭐 모든 학교 똑같지만 그렇게 장학금이 많이 주면 모르겠지만 그렇진 않죠. 모든 대학들이. 그래서 저는 최인수 교수님과 이호혜 쌤이랑 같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가급적이면 수업 중에 결과물을 내는 건 참 좋다. 근데 결과물을 내면서 거기에서 뭐 소정의 원고료도 받으면 더 좋지 않을까. 이래서 앞으로 계속 그런 캐릭터 디자인 수업에서는 계속 의뢰를 주도적으로 받고 교수님, 그러니까 최인수 교수님이나 이보혜 교수님이나 저까지 쳐서 외부에서 이렇게 의뢰를 들어오는 걸 많이 이렇게 흔히 말해서 일종 앵벌이처럼 다니면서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작년에도 금액을 굳이 말하고 싶진 않지만 이거 혹시 다른 학교에서 볼까봐 작년에는 최대 100만 원 좀 안 되지만 조금 그 밑으로 다 거의 받았어요. 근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올해는 지금 이제 왜냐하면 모든 외부가 우리 학교 일정에 따라오진 않거든요. 그쪽에서 필요한 건 제일 좋은 건 3월 달부터 사업을 시작해서 7월 딱 7월이나 아니면 또 9월에 시작해서 11월에 딱 끝나면 좋겠습니다만 그런 사업은 없죠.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맞춰서 학사 일정과 외부의 사업과 일정이 딱 맞는 경우, 그 다음에 그쪽에서 저희들은 최수 교수님이랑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저희들은 프로입니다. 프로 작가가 있고 학생들을 이제 외부에서 뭐라고 하죠? 학생들로 표현하는데 저희들은 이제 그렇게 표현 안 하고 한 3학년 정도, 우리과의 3학년 정도면 이름을 학생 작가. 그러니까 우리 보면 간호학과에도 학생 간호사가 있죠. 실습할 때. 그것처럼 우리도 한 3학년쯤 되면 학생 작가라고 아주 공식적으로 하여튼 이름을 짓자 뭐 이런 지금 우리 개념을 좀 생각하고 있는데 한 3학년 정도 되면 사실 예비 만화가에서 상급 정도 되는 겁니다. 우리 학교 실력 정도는 충분히 되고요. 우리가 외부에 우리 학생들이 많이 안 비춰져서 우리 학생들의 실력을 잘 몰라서 그렇지, 제가 볼 때는 실력만큼은 그렇게 타 학교에 뒤지지 않는다. 그리고 더 잘하는 것도 봤다. 그리고 실제로 또 데뷔하는 친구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 그 바탕으로 해서 올해 캐릭터 디자인은 제가 받는 수업은 3학년 위주인데요. 이번에 맡으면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건 첫 번째 짧은 만화 공모전을 자체적으로 할 겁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매반전 공모전 하면 뭐 몇백 대 1로 하죠. 확률이 없죠. 근데 저는 우리과 우리 내 수업 받는 지금 분반 데이트니까 한 30대 1로 공모전을 좀 이렇게 할 거예요. 금액은 좀 작겠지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금액이 뭐 50만 원, 30만 원 아닙니다. 훨씬 넘어가는 걸로 해서 그렇게 해서 미니 공모전 하나 해볼 생각이고, 두 번째는 지금 부산에서 조금 그 본기업이라든지 좀 큰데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 그래서 학생들이 졸업을 할 쯤 돼서 캐리어에 자기 이력에 무슨 무슨 작품을 했다는 이력이 쭉 남게, 최소한 우리가 이렇게 학생들이 이렇게 외부로 처음에 졸업하고 사회로 나갈 때 이력을 적을 때 몇 장 안 되거든요. 사실 적을 게 없어요. 근데 그 영산대 웹툰학과 학생들은 4학년 졸업을 하면 최소한 서너 줄 정도는 조금 뭐 작은 거 말고 좀 큰 거, 공기업이라든지 좀 뭐 준대기업 정도에 대한 어떤 그런 경력에 대한 작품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 그것이 나중에 졸업 이후에 여러분들 그 생활에 많이 활동에 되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최인수 교수님하고 임 교수님하고 같이 셋이서 맨날 머리를 싸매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리고 그 사실 준비를 좀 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사실 캐릭터 디자인은 아직 뚜껑을 열어봐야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뚜껑을 3월 달에 열 건데 그때까지 저도 오늘 준비 이렇게 하는 줄 모르고 앉아서 그냥 세 명이서 얘기하면서 그냥 찍을 정도 생각했는데 이렇게 나와서 할 줄은 1도 몰랐습니다. 준비 하나도 안 했고요. 네, 제 분량 시간은 떠들면서 마쳤기 때문에 여기서 후퇴할 거고요. 아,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그다음 지원사업 팁.
예. 이제 최인수 교수님한테 맡기고 저는 살짝 빠질게요. 예, 감사합니다.
뒤에 화면이 좀 더 있었구나. 그동안 이제 뉴스 같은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저번에 세보니까 한 1, 2년 사이에 뉴스가 한 100 몇 건이 나왔더라고요. 약간 많이 나왔어요. 브랜드툰이라는 거는 앞으로 많이 각광받을 뭐 그런 거라서 잘 될 거고, 가끔씩 뭐 이런 데서 성과 공유회 1차, 2차, 3차 뭐 이런 것도 했었고, 요거를 계속 하는 거는 이제 좋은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인데, 요거는 이제 부산 경남 만화가 이제 소속 프로 작가들과의 저랑 관계에서도 또 다른 하나의 루트가 하나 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 위치상 프로 작가들이 맡아야 될 만한 아주 조금 덩치가 너무 크거나 퀄리티가 또 과하게 또 막 요구한다든가 뭐 이런 경우에는 제가 공정성을 위해서라도 학교에 가지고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들도 감안해서 조율하고 있으니까 그게 잘 순환을 돌다 보면은 아, 부산 경남에서 그냥 먹고 살 수 있구나 이 느낌을 계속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이쪽 바닥이 좋아지지 않겠어요, 그죠? 자, 그런 거를 위해서 여러분 실무적인 어떤 이런저런 얘기들을 할 것이다 얘기를 했었고, 피해야 될 원고 의뢰나 계약들도 있고 법적 사무 뭐 이런 것들 얘기를 될 겁니다. 여기까지는 얘기했었죠. 그래서